삼성 비스포크 세탁건조 직렬 설치 리뷰와 차량용 청소기 비교 영상입니다. 꿀조합 가전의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건조기 세트. 지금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24kg 세탁기와 20kg 건조기를 36% 할인된 가격에 완벽한 세탁과 건조, 편리함까지 갖춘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베이스어스 A3lite 차량용 무선 청소기로 차 안을 쾌적하게, 강력한 12,000 파스칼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끝, 간편한 무선 방식의 4인치 1기능까지 지금 바로 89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로보락 S8 Pro Ultra를 위한 완벽한 기프트팩 59% 놀라운 할인가로 먼지 봉투, 브러쉬, 필터를 만나보세요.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2만원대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따뜻함이 필요한 계절, 한경희생활과학 초저소음 온풍기로 포근함을 느껴보세요. 50% 놀라운 할인가로 그래핀 PTC 기술의 따뜻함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DS 무선 핸디 청소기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휴대와 사용이 편리한 이 제품으로 차량과 집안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